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잖아요. 그 중에서 좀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뭐 새로운 영지도 나왔고 공성도 조금 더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사실상 이런 부분은 뭐 무과금 유저분들한테는 크게 관심 가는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고, 가장 아무래도 관심이 가는 부분은 영지 부분에 있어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제작템이 나왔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영지가 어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육 단계로 올리실 수가 있게 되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는 아직 오 단계인데 육 단계로 이제 올릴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육 단계로 올라감으로써 여러 가지 이제 건물들도 이제 플러스로 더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거는 장비 공방인데, 그동안 여기에서 이제 전설까지만 제작이 가능했잖아요. 그래서 전설까지만 어떻게든 뭐 전설 없으신 분들은 뭐 제작을 통했는데, 사실 요즘엔 전설 구하기가 좀 많이 쉬워진 편이라서 여기서 제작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텐데, 드디어 드디어 이거를 이제 영지를 업그레이드해서 계속해서 이제 그 윗단계로 올리시게 되면은 신화를 제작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전설은 이제는 어느 정도 다 풀세트를 맞추셨겠지만 신화는 아직까지도 얻는 게 조금 많이 어렵고, 그래서 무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신화 구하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운데, 그런 이제 신화를 제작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니까 관심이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관련돼서 좀, 어, 봤더니, 어, 근데 만만치가 않습니다. <laughs> 봤더니, 어, 장비 공방을 이제 십삼 렙까지 올리시게 되면은 여-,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신데, 이렇게 신화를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설어니까 소설어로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작을 다 하실 수가 있고, 나름 이렇게 제작이 가능하다 보니까 우와 대박이다, 드디어 이제 나도 신화 없었는데 무기랑 이제 보조무기 먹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옆에 재료 부분이죠. 재료 보이시죠? <laughs> 무기 같은 경우에는 개당 거의 십만 개 가, 가량 필요해요. 그러니까 구만 이천 개, 구만 이천 개, 구만 이천 개, 구만 이천 개. 그리고 이게 진짜 창조의 숨결 자체가 구하기가 매우 힘든데 이게 무려 이천칠백 개나 들어갑니다. 이게 개당 삼천칠백 원이거든요. 지금 보면 매물도 없어요. 이게 갑자기 이제 신화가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서 창조의 숨결을 다 구매를 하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물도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갈 예정이고, 무튼간에 이게 이제 사천 원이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뭐 보통 삼백 원대에 이제 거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략 한 일억 오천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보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좀 네, 좀 떨어지긴 하죠. 뭐 육천 개, 육천 개, 육천 개 하다가 천구백 개. 그래도 이것도 못하더라도 일억이 넘게 필요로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방어구도 이제는 신화가 나왔기 때문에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칠천오백 개씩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이제 태초의 숨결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사천이백 원이나 해요. 저희 수업 같은 경우는 진짜 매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천이백 원인데 이게 또 이천, 아, 이천이백 개가 필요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방어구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거의 한 일억이 무조건 넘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현재 거래되는 신화의 가격에 비해서 제작했을 때 들어가는 그 비용 자체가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무과금 유저라고 하더라도 쉽사리 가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림의 떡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어떻게 이 재료는 어떻게 구하실 수가 있겠죠. 뭐 구리광석이나 이런 것들은 막 계속 캐면 되니까 계속 캐면 어느 정도 가능은 하겠지만 이게 사실상 너무 문제예요. 태초의 숨결이 너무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가 구하기가 매우 힘들거든요, 사실상. 이거를 무려 이천 개나 넘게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뭐 재료는 어떻게 꾸역꾸역 구한다고 치더라도 저 이제 태초에 숨결 재료가 어려, 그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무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와, 시-, 드디어 신화 제작이다 좋아라 했다가 <laughs> 다시 조금 이거를 보시고 아, 이거는 아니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은 그냥 샤카두 상점에서 계속해서 뽑기를 시도를 하시거나 아니면 돈을 열심히 모아서 이제 매물로 나오는 거를 이제 구하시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신발하고 이제 갑옷하고 이런 건 아직 못 구한 상태라서 지금 계속 매물을 보면서 보고 있는데 역시나 확실히 신화는 <laughs> 매물이 항상 없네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이제 신화를 얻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잠깐 뭐 재료 숨결 부분 보여드릴게요. 진짜 매물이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진짜 상가에 팔면 바로 팔립니다. <laughs> 아까 보이시는 것보다 가격도 올랐죠. 사천백 원. 그러니까 이게 무과금 유저는 사실상 뭐 이렇게 드디어 신화 제작이 됩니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그림의 떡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그냥 제작을 하려고 했다가 포기를 할 예정이고, 그렇다 보니까 굳이 이 이제 제작 쪽 장비 공방을 먼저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보다는 역시나 정제소를 먼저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완화가 되고 재료 구하기가 좀 쉬워지면 모를까, 지금 당장으로서는 영지가 이렇게 좀 개편이 돼서 좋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무과금 유저가 쉽게 다가갈 수 없는 거고, 뭐 그나마 좀 팁을 드리자면 나 진짜 나는 어떻게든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많이들 이거 모아 놓으셨을 거예요. 영지 플러스. 이거를 좀 잘 활용을 하시면 그나마 자연 회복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영지 채집 획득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좀 더, 어, 수월적으로 자원을 획득을 하셔가지고 도전은 한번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관련돼서 이, 다 이야기해봤는데요. 저는 그냥 뭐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그냥 포기했고 그냥 <laughs> 뽑기로, 뽑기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내용 보셨으니까 여러분들의 뭐 선택에 저는 맡기겠고요. 아무튼 관련돼서 오늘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야기해보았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